이렇게 레일이 이 가운데 포켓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문을 열면 이 불이 쫙 나오는 겁니다. 예, 예쁘죠? 예. 예쁩니다. 안녕하세요. 경상도 뻐꺼지 아재 윤스캠프가 돌아왔습니다. 뻐꺼지 아재, 뻐꺼지 대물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자주 영상에서 항상 되뇌어 이야기했습니다. 자, 오늘은 뭐냐, 요트 바닥이 완성이 됐습니다. 선샤인만의 요트 바닥이 완성이 됐습니다. 요트바닥 재질이 여러분 아시겠지만 장판형이 있고 대리석형이 있고 뭐 종류가 많습니다. 상부에는 뭘 깔아도 다 깔 수 있습니다. 근데 하부 베이스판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마감재가 문제입니다. 그런 거 보시겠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됩니다. 멀리 가실 필요도 없습니다. 미국 론마린이라는 진짜배기 요트바닥 회사의 론마린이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예. 논슬립이고요. 바닥에 이 철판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카니발 4세대 카니발 9인승인데 앞쪽이 원래 바닥이 낮습니다. 그걸 평탄화로 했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하면 시트 레일이 바닥에 들어간 거 보시죠. 이게 나갈 때 이 바닥에 걸립니다. 이게 이렇게 턱턱 걸립니다. 걸리는데 이걸 파가지고 포켓 형태로 스댄 마감재를 만들었습니다. 제 혼자만의 작품은 아니고요. 여러 사람의 머리 아이디어를 거쳐서 저희 후배님하고 저하고, 제가 영상에서 자주 얘기하는 후배님이 있습니다. 뒤에 시트 만드는 후배님하고 같이 최종으로 아이디어를 정리를 했습니다. 의자를 앞으로 보내보면 보시면 이렇게 레일이 이 가운데 포켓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laughs> 9인승 2열이 순정 포지션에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깨끗하게 마감이 됩니다. 이거 보시면 이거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가 이렇게 깨끗하게 마감이 됩니다. 이 차 이전에 나가신 분들한테 상당히 죄송합니다. 이 차 이전에는 여기가 돼 있는 만큼 이걸 올렸습니다. 시트를 올려가 달았습니다. 다른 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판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네, 요트 바닥입니다. 뒤쪽 마감재가 이렇게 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 차는 침대 시트를 달아서 좌우만 살아있기 때문에 가운데가 이렇게 스댄으로 마감이 됩니다. 자, 바깥으로 가시면 불이 들어와 있나? 들어와 있네요. 썬샤인 리무진. 밤에 보면 상당히 예쁩니다. 썬샤인 윤스캠프의 브랜드 썬샤인 리무진. 리무진급이다 그 소리죠. 이게 문을 열면 이게 자, 닫혔다가 이렇게 문을 열면 이 불이 쫙 나오는 겁니다. 예, 예쁘죠? 예, 예쁩니다. <laughs> 요트 바닥이 이제 저희가 이제 다 됐습니다. 요트바닥 정리가 다 됐으니까 저희 본사 또는 지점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금액이 얼마냐? 계산하기 쉽습니다. 요트바닥 3세대부터 출발하겠습니다. 3세대 카니발 가운데 장판만 하고 앞뒤로 엠보싱하고 철판 작업 없이 하면 120만원부터 출발합니다. 거기에 철판을 깔면 몇십만원 들어가겠죠. 그래서 150에서 170만원 되고요. 거기에 미국 론마린이라고 이게 들어가면 뭐 200만원 넘겠죠. 그런 식입니다. 4세대는 이제 진짜로 평탄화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 평탄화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70, 80에서 출발로 하고요. 그리고 평탄화 무조건 들어가겠죠. 기본적으로 170, 80부터 출발을 하고, 요트바닥 장판이 미국제 170, 80만원짜리는 일반형입니다. 중국에서도 들어오고 국내 저가도 있고요. 일반형이고, 미국 론마린사 제품을 하면 220만원까지 가버립니다. 그러다가 이런 마감재 하면 250만원까지도 가버립니다. 이 가격을 비싸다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 비쌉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희 다른 업체보다 퀄리티가 좀 다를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가격 오픈 잘 안 하는 거 아시죠? 요트바닥 저건 바로 해. 그런 게, 저도 명품백 애인이 없어서 못 삽니다. 근데 옛날에 애인이 있을 때 명품백 몇백만 원 하더라고요. 5,000원짜리 10,000원짜리 백만 들고 다니면 되지. 그게 뭐 필요합니까? 똑같습니다. 바닥도 돈을 주고 명품 바닥을 이렇게 하면 좋은 겁니다. 근데 꼭 해야 되는 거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누띠꺼 뭐죠? 대리석. 요 위에 이거 가정용 생각해 보십시오. 장판 이거 우리 경상도식으로 하면 장판 쪼가리 지가 뭐 비싸봤자 얼마 비싸겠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재료 이 장판 이거 표면 재료로 보면 장판 그러니까 어떤 이미지가 있냐면 싸구려 장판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예, 근데 장판도 LG나 그런 데 가보시면 어우, 장판형인데도 엄청 종류가 많습니다. 근데 멀쩡한 장판을 잘 아시죠? 쪼가리를 똥가리 딱딱 내놓고 테코타일이라 그럽니다. 테코타일형 장판이라 그럽니다. 이거보다 조금 두꺼운 것도 있고 두께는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테코타일을 하면서 붙이면서 이거는 스트레이트, 제가 스트라이프 스트레이트 직선을 제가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차량이 통로가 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무늬가 많이 들어가면 이상해요. 근데 누티커 사면서 뭐 이렇게 삼각 모양, 예, 이거 많이 아시죠? 이게 가정용 바닥에 쓰는 고급 데코타일을 이어 갖다 붙여도 됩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자재비는 그게 더 쌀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한 장 한 장 붙이는 인건비가 들어가겠죠. 그런데 차 안에 간혹 여러분들이 방수 얘기하죠. 그죠? 방수.
데코타일 동그라미 나 있으면 중간에 먼지가 안 들어갈까요? 물이 안 찡길까요? 나중에 까자 뽀식이나 음식 뽀시락이 내려가면 냄새 안 날까요? 안 썩을까요? 그래서 제가 장판형을 좋아하는 겁니다. 예. 중간에 이것도 실질적인 데코타일형으로 이거 붙이고 이거 붙이고 하는 게 또 있습니다. 그거보다 저는 이 동가리 없는 거를 더 좋아합니다. 왜냐면 구멍이 없잖아요. 이걸 해놔도 여기에 먼지 찡길까 싶어서 지금 뭐 신경 쓰이는데 이런 거 중간중간에 뭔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그래서 제가 장판형을 선호합니다. 예. 장판형이 어떻게 보면 제일 비싸다는 거. 220에서 250이면 누티가 아니라 저 할아버지도 웬만한 그 바닥 재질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고급 재질 중에 좀 저렴한 게 뭐냐, 대리석이라고 나오는 게 좀 쌉니다. 그게 인조 대리석입니다. 진짜 베이 대리석을 얹으면 돌멩이를 얹어도 뭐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죠? 인조 대리석이 바닥에 알루미늄으로 판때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바닥이 철판이죠. 그래서 좀 더 가볍겠죠. 그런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금액적으로 보면 인조 대리석 바닥이 더 쌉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시중에서 보통 요트 바닥이라 하면 이게 뭐 200몇만 원이다 하면 앞뒤 엠보싱 가격이 포함입니다, 여러분. 근데 대리석 작업을 할 때는 가운데만 대부분 작업을 합니다. 그래 놓고 150에서 200만 원 사이를 받는 겁니다. 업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제품도 다르고 시공 작업자의 퀄리티도 다르고. 근데 거기에 앞뒤 엠보싱을 하면 200만 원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리석 바닥이 미국 론마린 바닥보다 조금 더 싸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갱상도 뻐끄지 대머리 아저씨 윤스캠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